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상미 라디오 구독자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저는 그동안 좀 아팠어요. 여러분은 환절기에 건강관리 잘하고 계신가요? 허재훈 선생님, 요즘 잘 지내셨나요? <laughs> 오늘도 우리 수어 통역으로 허재훈 선생님과 함께 합니다. 방송을 보고 계신 우리 비장애인 그리고 우리 농인 친구들 모두 함께 고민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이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커뮤니티에 미리 고민을 올려달라고 광고를 드렸는데요. 오랜만에 구독자 여러분들의 고민에 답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여러분, 남의 고민을 듣다 보면 내 고민이 해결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의외로 사람들이 하는 고민은 다 비슷비슷하답니다. 어? 나만 갖고 있는 고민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이런 고민을 하네? 어? 나만 힘들 줄 알았는데 다른 사람들도 힘든 거구나 라는 걸 알고 나면 마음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고민이 있을 때 가장 좋은 건 가까이 있는 지혜로운 사람에게 고민 상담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 아니라면 오히려 내 고민은 더 수렁 속으로 빠져들 수도 있습니다. 장님이 장님을 인도하는 격이 되어버리는 거죠. 같이 웅덩이에 빠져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지혜로운 멘토를 찾아서 고민 상담을 하거나 그게 어려운 상황이라면 심리 상담가에게 묻는 것이 좋습니다. 비밀을 유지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때까지 살면서 친구에게, 지인에게 나의 어려운 마음을 털어놓았는데 그것이 소문이 나서 아주 힘든 경험을 한 적이 있을 겁니다. 소문을 낸 그 사람의 잘못만은 아닙니다. 내가 사람을 잘 분별하지 못하고 아무에게나 나의 비밀을 털어놓은 잘못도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주변에 지혜로운 멘토가 없어요. 그리고 심리 상담을 받을 환경이 못 돼요. 괜찮아요. 바로 대한민국 박상미 라디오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든 댓글로 고민을 올려주시면 급한 사연부터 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좀 더 가벼워지기를, 그리고 좀 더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여기는 대한민국 박상미 라디오입니다.
여기는 서초동 힐링캠퍼스 더공감입니다. 여러분들이 언제든 가볍게 찾아오셔서 차도 마시고 책도 읽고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셔서 짧은 상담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실 수 없다고요? 해외에 계시다고요? 먼 지방에 계시다고요? 괜찮아요. 박상미 라디오에서 당신의 고민에 무료로 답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사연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이분은요, 해외에 계시대요. 그리고 남편이 걱정이시래요. 내 남편이 양아버지로부터 폭력을 많이 당했대요. 그래서 여전히 상처가 많답니다. 그래서 아직도 어린아이 같은 행동도 보이고 분노도 잘 조절하지 못한대요. 그래서 남편을 구체적으로 돕고 싶은데 나 또한 미국에서 직장 생활하면서 인간관계가 힘들다 보니 남편을 도울 여력이 안 된다. 좀 도움을 주시라 라고 댓글을 다셨네요. 근데 참 대단하십니다. 나 자신보다 남편 걱정을 더 많이 하고 계시군요. 우선 이 남편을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 한번 지혜를 모아볼까요? 자, 어릴 때 남편분께서 양아버지로부터 폭력을 많이 당했다. 그래서 여전히 어린아이 같은 행동도 하고 분노 조절도 잘 못한다고 했어요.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는요, 두 가지의 자아가 지금도 나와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자아는 내면 아이예요. 나의 어린아이. 내 마음속에 어린아이가 여전히 함께 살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불행한 기억 때문에 울고 있는 아이일 수도 있고요. 이 아이는 아주 행복한 마음이 많은 아이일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의 자아가 있습니다. 바로 내면 부모입니다. 이 내면 부모는요, 나에게 폭력을 행사하고 상처를 많이 준 부모일 수도 있고요. 이 부모는요, 나에게 너무 따뜻한 사랑으로 행복만을 준 부모일 수도 있습니다. 이 두 자아가 현재의 나와 함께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나의 내면 아이가 너무나 슬픔이 많고 상처가 많아요. 그런데 나의 내면 부모도 나에게 상처 주고 아픈 말을 많이 했던 그런 아주 슬픈 모습의 부모예요. 이 두 자아가 내 속에 계속 살아있다면 현재 내 삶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나 또한 여전히 울고 있는 아이 때문에 슬플 것이고 어릴 때의 상처에서 헤어나오지 못해서 분노 조절도 못하고 사랑을 주지 못하는 어른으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내 내면 속에 있는 내면 부모의 모습이 따뜻하고 행복한 그런 모습이 아니라면 나 또한 내 자녀에게 좋은 모습, 행복의 모습을 보여주기 어려운 그런 어른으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 치유가 필요합니다. 울고 있는 어린아이가 그 울음을 멈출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저랑 많이 하셨어요. 팔을 나비 모양으로 포개보세요. 자, 내 속에 있는 울고 있는 어린아이, 내면 아이를 위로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타인이 나를 위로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내가 나를 위로하고 내가 나를 격려해도 됩니다. 정말 고생했어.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니? 어릴 때 부모님에게 학대당하고 정말 나쁜 기억이 많지만 너는 오늘까지 잘 자라왔어. 그리고 어른이 되었어. 정말 고생했어. 정말 고생했어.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는 알아. 네가 얼마나 힘겹게 살아왔는지, 그리고 얼마나 잘 성장하기 위해 노력했는지. 지금의 모습이 부족해도 괜찮아. 이만큼 살아온 것만으로도 너무나 대견해. 앞으로 내가 나를 위로해 줄 거야. 그러니까 우리 힘내자. 앞으로 점점 점점 더 좋은 어른이 되어가자. 이렇게 내가 나를 위로할 수 있는 거예요. 타인의 위로도 중요하지만 내가 나를 인정하고 내가 나를 위로할 때 우리 마음속에 있는 울고 있는 어린아이가 눈물을 멈추고 제대로 성장할 수 있다는 것 잊지 마세요. 자, 그리고 내 마음속에 있는 내면 부모를 떠올려 봅니다. 그분이 사랑이 많고 행복을 많이 준 분이라면 당신은 참 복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나의 내면 부모를 떠올렸을 때 아픈 마음이 떠오르고 상처받은 마음이 떠오르고 원망하는 마음이 먼저 떠오른다면 제가 위로를 보내겠습니다. 우리의 내면 부모가 모두 따뜻하고 행복한 모습을 하고 있으면 좋겠지만 제가 상담을 해보면 이 부모님으로부터 상처받고 아픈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여전히 많더라고요. 그런데 그건 과거의 일입니다. 그리고 그 어른들은 이미 연세 들고 이미 노쇠해지셨어요. 과거에 자기가 자식에게 어떤 말로 상처 줬는지, 어떤 폭력을 행사했는지, 그로 인해서 내 아이가 여전히 얼마나 아플지 아마 생각지도 못하실 거예요. 대부분 자녀에게 상처를 많이 준 부모님들을 상담해 보면 자녀들의 상처는 너무나 선명한데 기억이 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부모님들이 의외로 참 많았습니다.
그게 정말 나빠서일까요? 잊어버리려고 애써서 잊어버린 걸까요? 그렇진 않아요. 너무나 미성숙해서 부모가 어떤 모습이어야 되는지 그 좋은 상을 갖지 못해서, 그래서 젊은 날 내 자녀를 키우면서 너무 많은 실수를 했던 거지요. 기억이 구체적으로 나진 않지만 자녀에게 미안한 마음은 아마 가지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에 부모에 대한 원망이 클수록 나의 현재의 삶이 병들고 멍들게 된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타인을 용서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가족의 관계는 다릅니다. 가족끼리 서로 미워하고 원망하는 마음이 평생 이어진다면 그건 나의 불행이고 내 자녀에게도 그 불행이 대물림 된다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부모로부터 받은 상처, 내 자녀에게 고스란히 대물림 되길 원하시나요? 저는 상담을 하면서 내 부모가 나에게 준 상처를 나 또한 내 자식에게 대물림하고 싶다. 반드시 대물림돼야 돼. 나만 상처받을 순 없어. 내 자녀도 상처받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는 사람을 단 한 명도 만나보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가족으로 태어날 확률은 세상의 많은 사람들과 인연 맺는 확률 중에 몇 퍼센트일까요? 이것이야말로 운명적 인연이라고 할 수 있지요. 그 많은 세상 사람들 중에 우리가 부모 자녀로 만났다는 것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내 이 운명이 내 자녀에게도 불행으로 대물림되지 않도록 우리는 그 악연의, 그 고통의 인연을 끊어야 합니다. 부모님이랑 만나지 말고 사세요 라는 말이 아닙니다. 내가 나에게 상처 준 내 부모를 용서할 때 우리 사이에 맺어진 악연의 고리가 끊어진다는 말을 하고 싶은 겁니다. 부모님을 위해서 용서하는 게 아니라 현재 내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 용서하는 겁니다. 내 마음이 지옥이면 내 가족과의 관계, 현재 나의 배우자, 나의 자녀와의 관계에도 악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그 고리를 끊자는 겁니다. 부모님을 용서하기 어렵다면 그 기억으로부터 좀 멀어지는 연습을 하면 됩니다.
어떻게 잊냐고요? 매일 떠오르는데, 부모님이 나에게 준 상처가 매일 떠오르는데 어떻게 잊냐고요? 그건 내가 그 과거에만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서 빠져나오는 가장 쉬운 방법은 현재 오늘의 삶에서 좋은 사람을 많이 만나는 겁니다. 좋은 사람을 많이 만나서 좋은 관계의 기억을 늘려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좋은 책을 읽는 겁니다. 책 속에는 정말 좋은 인물들과 책 속에는 정말 내가 배움을 얻을 수 있는 훌륭한 사람들의 주옥 같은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책을 읽으면서 현실에서 만날 수 없는 훌륭한 사람들의 인생을 배우고 지혜를 배우는 겁니다. 그러면 과거를 돌이키면서 그 과거의 고통 속에 빠져 있을 시간이 부족해집니다. 여러분, 좁은 공간에 있으면 생각도 좁아지기 마련입니다. 집 안에 있는 시간이 너무 많아지면 과거 속으로 나도 모르게 생각이 자꾸 끌려갈 때가 있습니다. 과거의 생각 때문에, 안 좋은 생각 때문에 괴로울 때는 당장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십시오. 넓은 공간으로, 그리고 높은 하늘을 바라보고 넓은 들판을 바라볼 수 있다면 더 좋겠습니다. 색깔로 따진다면 초록색, 푸른 나무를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봄이 왔군요. 길가에 핀 꽃도 한번 바라보고 자연들과 대화를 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사람과의 대화로 우리의 상처도 치유할 수 있지만 자연과 대화하는 것, 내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는 데도 너무 큰 도움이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바람아 안녕. 오늘도 참 시원하구나. 바람아, 네가 나를 쓰다듬어 주니까 너무 행복해. 바람과의 스킨십을 즐기면서 바람과 대화하세요. 나무야 안녕. 오늘은 좀 더 푸른 잎이 많이 돋아났구나. 꽃들아 안녕. 어제는 조금이었는데 오늘은 더 많이 피었구나. 이렇게 인사를 나누어 보는 거예요. 구름아 안녕. 매일매일 다른 모습으로 흘러가는구나. 하늘아 안녕. 오늘은 좀 더 푸르러졌구나. 비야 안녕. 오늘 비가 오네. 봄비가 내리면 꽃이 더 빨리 핀대. 고마워. 사람만이 친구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외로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늘 말없이 나와 함께 해주는 자연들과 대화해 보세요. 집에서 식물을 키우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요즘 1,000원, 2,000원 작은 화분들도 많더라고요. 꽃들을 키우고 화초를 키우면서 대화하는 것, 그러면서 사람과 나눌 수 없는 이야기를 나눌 때 우리의 상처 치유에도 도움이 된다는 것 잊지 마세요.
우리가 부모님의 영향을 많이 받는 나이는 19살로 끝났습니다. 그런데 20살이 넘어서 30살이 넘어서 40살이 넘어서 50살이 넘어서도 내 내면 부모, 나에게 상처 준 부모를 원망한다면 그건 우리가 과거로 퇴행하는 거예요. 그건 내가 성장하지 못하고 여전히 울고 있는 어린아이로 살아가는 거예요. 어떤 삶을 살고 싶으세요? 정말 나다운 모습으로, 정말 씩씩하고 밝고 행복하고 유쾌하고 즐겁고 지혜로운 어른으로 살고 싶지 않으세요? 그렇다면 과거에서 발을 빼세요. 울고 있는 내 어린아이 내가 달래세요. 그리고 내가 키우세요. 그리고 나에게 상처 준 부모, 그 부모에 대한 원망으로부터 이제는 발을 빼야 합니다. 용서하자고요. 타인을 용서하는 건 힘들지만 내 부모를 용서하는 건 나에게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아픔을 대물림하지 않기 위해서, 나와 내 자녀는 앞으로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용서라는 이름으로 그 악연의 인연의 고리를 끊는 겁니다. 여러분, 할 수 있을 거예요. 매일 조금 조금 노력해 보기로 하지요. 자, 모두 나비 모양으로 나를 감싸 안고 누구나 마음속에 울고 있는 어린아이, 내면 아이가 있습니다. 오늘도 한번 해볼게요. 괜찮아. 고생했어. 참 잘 살았어. 내가 알아. 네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내가 알아. 네가 얼마나 노력했는지. 내가 알아. 네가 얼마나 억울한지. 내가 알아. 네가 얼마나 섭섭한지. 괜찮아. 다른 사람 몰라도 나는 알아. 내가 너를 인정해. 내가 너를 칭찬해. 그러니까 힘내자. 앞으로는 더 씩씩하게 잘 살 수 있을 거야. 이렇게 말입니다. 허재훈 선생님, 어떤가요? 이렇게 나의 내면 아이를 달래보니까 좀 위로가 되나요?
예.
<laughs>
뭐냐면은 좀 더 내 스스로의 마음을 좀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고, 두 번째로 내가 생각지 못한 좀 상처나 이런 것들을 좀 돌아볼 수 있고 치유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그렇군요. 허재훈 선생님 마음속에도 혹시 울고 있는 어린아이, 내면 아이가 혹시 있나요? 떠오르는 아이가 혹시 있어요?
예전엔 있었는데 그 아이는 이제 외로운 아이였었어요. 약간 왕따를 당했었기 때문에 그런 외로운 아이가 있었는데 그거를 치유가 돼서 지금은 좀 아이가 컸어요. 예전에는 유치원생 좀 모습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대학교 입학할 정도 된 것 같아요.
<laughs> 성인이 되었네요.
네, 성인이 된 것 같아요.
어릴 때 왕따 당했던 그 상처 때문에 유치원생 같은 어린 허재훈이라는 어린이가 늘 울고 있었는데 이제는 선생님도 심리상담 공부하고 사람들에게 무료 상담해 주면서 스스로를 많이 치유했대요. 그래서 이제는 20살 정도의 성인으로 나의 내면 아이가 성장했다고 얘기해 주셨어요. 맞아요. 선생님을 제가 처음 만났던 2년 전보다 지금 허재훈 선생님의 얼굴은 정말 밝아졌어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 허재훈 선생님이 이 내면 아이에 대한 이야기를 세바시 강연에서도 한 적이 있답니다. 세바시 허재훈이라고 치면 세바시에서 허재훈 선생님의 이 강연을 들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걸 알 수 있어요. 내 내면 아이가 그냥 상처받아서 울고 있도록 내버려 두면 내 몸은 성인이 되고 나이 들고 어른이 되어도 나는 하나도 성장하지 못해요. 과거의 기억 속에 갇혀서 사는 불행한 어른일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 허재훈 선생님처럼 내 내면 아이를 잘 치유하고 달래고 성장시킨 후에는 오히려 학교 폭력을 당하고 왕따 당하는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강연자로 그리고 심리 상담가로 다시 성장할 수도 있다는 거죠. 허재훈 선생님, 그런 증거를 보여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우리 고맙습니다 한번 배워볼게요. 자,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해요. 이렇게. 아, 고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고맙습니다.
네.
자, 여러분, 우리 누구에게 고마워해야 할까요? 나 자신에게 가장 고마워해야 합니다. 그동안 정말 잘 살아온 나 자신에게 고맙습니다. 그동안 잘 참고 견뎌온 나에게 고맙습니다. 오늘 쉬는 날에도 박상미 라디오와 함께 마음 공부하고 있는 나 자신에게 참 고맙습니다. 과거의 아픔도 많았고 슬픈 일도 많았고 상처도 많지만 잘 극복하고 오늘 한 어른으로서 잘 살아가고 있는 나 자신에게 정말 고맙습니다. 내 주변에 아무도 없어서 외로운 날이 있을 거예요. 몸이 아프고 힘든데 나에게 약을 사다 줄 사람도 없어서 정말 외롭고 쓸쓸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나의 마음속에 고통과 상처가 많지만 누군가에게 말로 하기 힘들어서 어려운 분들도 있을 거예요. 괜찮아요. 그런 날은 내가 나를 먼저 위로해 줍시다. 그런데 너무 힘든 날은 그게 잘 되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런 날은 박상미 라디오로 오세요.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응원하고 위로하고 힘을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박상미 라디오가 보내는 위로의 노래 한번 들려드릴게요. 내가 네 편이 되어줄게. 괜찮다 말해줄게. 다 잘 될 거라고, 넌 빛날 거라고, 넌 나에게 소중하다고. 모두 끝난 것 같은 날에 내 목소리를 기억해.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넌 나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 넌 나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 여러분, 사랑합니다. 힘내세요. 자, 오늘은 나의 내면 아이와 내면 부모 때문에 힘든 구독자의 사연 함께 다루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올리신 사연들 하나씩 보고 앞으로 또 답해 드릴게요. 오늘 제가 답해 드리지 못했어도 조금 기다려 주세요. 제가 좀 더 몸을 회복하고 자주 찾아오겠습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사람을 살리는 라디오 박상미 라디오입니다. 힘들고 외로운 날, 혼자인 날 꼭 오세요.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로해드리겠습니다. 허재훈 선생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비장애인 그리고 농인 여러분 모두 사랑합니다. 여러분 건강히 잘 지내세요. 항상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박상미였습니다.